안녕하세요. 햇빛이 너무나 들어와서 박스로 좀 차단시켰습니다. 이게 하루종일 난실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해 떨어지더라. 위에 지붕에 쉽게 얘기해서 지붕에 자연하고 조금 가깝게 하려고, 산에서는 그 나무 사이사이로 볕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천장을, 이게 지붕을 1m는 햇빛이 아예 안 들어오고 1m는 햇빛이 들어오고 1m는 안 들어오고 1m는 들어오고 그런 식으로 지붕을 했기 때문에 한동안 햇빛이 들어오면 잠깐 안 들어오고 잠깐 들어오고 잠깐 안 들어오고 이런 식입니다. 해 뜰 때부터, 아니 그러죠. 해 뜰 때부터 햇빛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부분 부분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. 모르겠어요. 자연하고 비교적 가깝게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, 이거 유달산 분 하나에 두 개를 심어 봅니다. 이게 분 하나에 두 개씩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몇 번째 심어 보는데, 요거는 인자 막 신화가 인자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저건 어느 정도 자랐고, 몇 번 말씀드리지만 상토에다가 심으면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뽀사시하니. 지금 이 큰 분에 22개, 이놈까지 23개 지금 분해 분갈이를 해봅니다. 자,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